월요일 아침입니다. 그 누가복음 6장 한번 가지고 말씀을 읽고 한 주간을 시작하겠습니다. 6장 20절. 이 앞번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이 13절부터 12사도를 임명을 합니다. 12사도를 임명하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20절부터 봅니다. 그분께서 자기 제자들을 향해 눈을 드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왕국이 너희 것이기 때문이요. 12 제자들 아까 임명했어요. 네. 가난하면 다 복이 있나요? 아니죠. 주님을 따르는데 제자들이 가난하지만 제자들이에요. 주님을 따르는 자는 별거 없는 자였어요, 다. 그런데 이걸 이제 마지막 대로 예언서로 해석을 한다면 대환란 때 가면은 믿는 사람들은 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 가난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예요? <laughs> 이건 우리 아니에요. 우리 아닙니다. 지금 제자들 2000년 전에 예언을 하시는 건데, 유대인들은 대환란을 통과해야 해요. 유대인들은. 우리는 셋째 하늘에 가 있습니다. 셋째 하늘에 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지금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세요. 크리스찬들은 하늘에 휴거됩니다. 어떤 날? 주의 날. 주의 날 대환란이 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날이 돼요. 그리스도의 날. 그러니까 이해 못 하실 거예요. 휴거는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환란은 주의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님이 심판하시는 날이에요. 우리는 이전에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 땅에 남은 자들은 유대인과 그 다음에 이방인들이 남겠죠. 이랬을 때 이 지금 유대인들에 관한 얘기를 제자들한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왕국은 뭐예요? 하늘의 왕국이잖아. 그러니까 같이 쓰인다고 그랬죠, 제가. 하나님의 왕국과 하늘의 왕국은 냉정하게 구분하면 이것은 뭐예요?
우리 마음속에 거듭난 자들이 누리는 거. 그런데 하늘의 왕국은 천년왕국을 얘기하죠. 그건 제가 항상 얘기해서. 그런데 같은 의미로 쓰였을 때는, 이럴 때는 하늘의 왕국으로 봐도 문제가 없어요. 아, 이것도 이거 여러분 걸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는 엄밀하게 말해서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의 왕국은 천년왕국은 볼 수 있게 임하는 건데, 이럴 때 문맥은 같이 쓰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 거듭난 자들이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건데, 자, 천년왕국이 너희 것이며, 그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지금 굶주리는 너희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를 것이요, 지금 슬피 우는 너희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 그러면 지금은 뭐예요? 이건 마지막 대환란으로 생각을 하는 말이에요. 예언서니까 제자들 중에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사람 있잖아요. 셋째 하늘. 그러나 지금의 예표는 뭐예요? 유대인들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에 관한 얘기를. 유대인들에 관한 얘기를 제자들을 예표로 삼아서 하는 건데, 아까 대환란 날, 이날이란 말이에요. 이날. 지금 이때 2000년 전에 말씀을 하셨지만 이걸 예언서로 해석을 해서 대환란 날에 굶주린단 말이에요. 융로표 받지 않고 적그리스도나 절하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천년왕국에서는 배부를 것이란 말이에요. 채움을 받을 것이요. 그렇게 돼야 해요. 영어 성경에 보면 너희가 채움을 받을 것이요, 지금 슬피 우는 너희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기 때문이라. 천년왕국에서 사람의 아들로 인하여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나 때문에, 너희가 나와 같은 민족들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스라엘이 왜 미움을 받아요? 예수님이 유대인에게 났기 때문에, 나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자기들의 모임에서 따돌리고 너희를 꾸짖으며 너희 이름을 악한 것으로 여겨 내버릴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대환란 때, 대환란 때. 히틀러에 의해서 핍박받는 것 같은 대환란 때. 한 예언서로 보셔야 해요. <laughs> 예언서로. <clears throat> 자, 우리는 하나의 교훈으로 볼 수 있지만, 그날에 너희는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어떻게? 대환란. 그러면서도 너희는 기뻐할 수가 없는데도 기뻐하란 말이에요. 다가오는 천년왕국을 생각하며, 보라, 하늘에서 너희 보상이 크니라. 그들의 조상들이 대언자들에게 이런 식으로 행하였느니라. 여러분, 하늘에서네. 하늘에서. 여기는 또 뭐예요? 이제 셋째 하늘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그 뭐 중의적인 표현이랄까? 이 제자들은 셋째 하늘에 가요. 제자들은 셋째 하늘에 갑니다. 믿으니까. 물론 가룟 유다는 아니지만, 그런데 그 유대인으로 예표를 봤을 때는 대환란을 통과하는데, 이들은 하늘에 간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그러면 이제 또 이런 말씀을 해석할 때는 또 주의 날이 아니라 2000년 전으로 또 땡겨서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그러니까 전체적인 것을 다 구조로 볼 줄 알았는데 제가 이렇게 선생이 실력이 없어가지고 여러분을 잘 표현을 못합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보상이 있을 것이다. 2000년 전에도 마찬가지고 또 대환란 때 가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부유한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는 이미 너희가 위로를 받아. 부유한 자들은 뭐예요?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라는 거. 지금 제자들은 가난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 예표해서 부유하다는 거 봐. 육룡교포를 받고 적그리스도한테 절하고 또 이걸 마지막 때가 아닌 2000년 전으로 또 지금으로 생각을 하면은 세상과 짝꿍하고 세상의 온갖 탐욕으로 찌들어 있는 자. 배부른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는 주리로다. 지금 웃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는 애곡하면서 슬피우리로다. 심판 때, 마지막 심판 때 가서. 그러니까 거꾸로죠. 가난한 자는 채워질 것이요. 그런데 배부른 자는 오히려 주리라는 거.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할 때 너희의 화가 있을지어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된 자들 그렇게 행하느니라. 사람들이 칭찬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언짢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라고 하다 보면 세상 사람들한테 핍박을 받아요. 지금 목사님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좋아요 좋아요 우리 목사님 좋아요 좋아요 짝짝꿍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가르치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독사의 자식들아 <laughs> 해가면서 질책하고 하는 목사들은 환영을 못 받죠. 그러나 내가 듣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고 그러할지라도 사람들은 너희를 미워할지라도 원수들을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며. 우리 주님이 그러셨죠. 십자가에서 저들은 알지 못하나이다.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악의를 품고 너희를 다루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 이거 어려운 얘기죠. 근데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정말 거듭난 자는 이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거듭난 자는. 또 내 뺨을 치는 자에게 다른 뺨도 내주며 내 겉옷을 빼앗는 자가 내 겉옷도 가져가는 것을 금하지 말라. 뺨을 치는 자에게 다른 뺨도 내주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가 네 겉옷, 그러니까 겹쳐 입는 옷, 그것도 가져가는 것을 금하지 말라. 속옷도 내주라 이런 뜻이죠. 여기 나왔네요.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불가능하죠. 그러나 주의 영이 임해서 정말 주님 안에 거듭난 자는 불가능하지도 않아요. 않습니다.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것이 이런 세상은 천년왕국이 될 거예요. 천년왕국에. 천년왕국에 물론 저주하는 자도 없고 뺨을 치는 자도 없겠지만 정말 천년왕국에서는 말 그대로 유토피아가 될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아까 거듭난 자들은 이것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내게 구하는 모든 자에게 주고 내 물건을 빼앗는 자에게 다시 달라고 하지 말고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는데 선별해서 내가 이뻐하는 사람은 주고 싫어하는 사람 안 주고 아니라 모든 자에게 주고 내 물건 있는 자들을 빼앗는 자에게 다시 달라고 하지 말며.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죠. 그러면 역설적으로 제가 자꾸 얘기합니다. 천년왕국에 가면 이게 가능해요. 그런데 빼앗는 자 없어요. 천년왕국에서는. 정말 그러니까 사랑은 뭐예요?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개역성경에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그게 뭐예요? 상식적이자 뭐라 할까? 상식적이며 그런 뜻이죠. 무례하지 아니하며. 아, 저 사람 무례해. 저 사람 경우가 없어. 경우 빠지지 아니하며. 그런데 천년왕국에서는 경우 빠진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경우 빠진 짓을 할지라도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희도 그들에게 그와 같이 하라. 저는 이 부부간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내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아내에게 해주세요. 남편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남편에게 먼저 해주세요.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희도 그들에게 그와 같이 하라. 먼저 해주세요. 먼저 한번 해줘 보세요. 그런데 그냥 나는 전혀 아니올시다 하면서 상대방이 나한테만, 특히 배우자, 그러면 안 되겠죠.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면 무슨 감사를 받겠느냐. 너희를 사랑하는 자 사랑한다는 것. 아내 사랑하죠. 자식 사랑하죠. 부모 사랑하죠. 아, 그래서 그건 당연한 거예요. 짐승들도 하는 거야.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사랑하니라. 죄인들도 마찬가지요. 아, 자기 형제 부모한테는 잘하려고 그래.
너희가 너희에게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면 무슨 감사를 받겠느냐. 나한테 잘하는 사람한테 잘하면 그게 뭐 감사요? 죄인들도 그와 처지. 아까 뭐예요? 모든 자에게, 모든 자에게, 모든 자에게 그렇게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어떤 자에게 받기를 바라면 빌려주면 무슨 감사를 받겠느냐. 죄인들도 준 만큼 받으려고 죄인들에게 빌려주느니라. 또 어떻게 해요? 뭐 이자 받으려고 빌려주면 그것이 감사한 일이에요? 이자 받으려고 빌려주면은, 은행에서 우리가 대출 받습니다. 은행에서 뭐 감사, 우리가 은행한테 감사할 일이 뭐 있어요? 이자 주는데, 그런데 여기서는 더 하나 위에 받기를 바라면 빌려주면 감사를 받겠느냐. 이거 뭐예요? 우리 그렇게 하면 돼요. 성도들 안에 절대 돈 노려면 안 됩니다. 형제 간에도 돈 노려면 안 돼요. 아, 목사님 무슨 소리예요? 아, 서로 돕고 사는 거죠. 그 은행에 가서 빌리세요. 돈 빌리려면. 은행에 가서 빌리는데, 형제 간에 돈 빌려서 실수하면은 서로 형제 간에 의가 끊어지잖아요. 교우들 간에 돈 빌려가지고 빌려서 안 갚으면은 서로 의가 끊어지잖아요. 형제 간에 아니면 저기 교우 간에는 그냥 안 받을 복 잡고 줘야 해요. 안 받을 복 잡고 줘야 해요. 받으려면 은행에다 넣으세요. 은행에다 넣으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는 차용증 써가지고, 그럼 차용증 써서 오면은 얼마도 할 수 있죠. 그 대신 뭐 안 주면은 법적 조치도 해야 하잖아, 차용증은. 근데 교우 관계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 가족 관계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 교우나 가족들 간에는 우리 형제자매나 또 가족들 간에는 그냥 띠일 북 잡고 주란 말이에요. 도와준다고 생각하고. 오직 너희는 원수들을 사랑하고 선을 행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려주라. 바라지 말고, 그리하면 너희 보상일 것이요 너희가 가장 높으신 아이들이 되리니 그분께서는 감사하지 아니한 자와 악한 자에게 친절하리라. 설령 뭘 빌려준대도 아니면 선을 행한다 하더라도 바라지 말고, 바라지 말고. 아, 내가 저렇게 했는데 뭐예요? 여자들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아, 내가 그렇게까지 했는데 그는 가는 나한테 그렇게까지 못해. 내가 김치도 담아다 주고, 내가 마늘도 생기면 갖다 주고 그랬는데, 바라니까 그래요. 바라니까. 바라주지 말고. 우리 구제 같은 건 뭐예요? 저 할머니들 양로원에 가서 도와주는 그거 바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할머니들이 우리한테 갚을 능력 없잖아. 그러듯이 옆에 사람들한테 뭘 주려면 선을 행하고 뭘 하려면 바라지 말고, 그리하면 너희 보상이 클 것이요. 왜? 너희가 가장 높으신 이의 아이들 되리니. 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이들. 그분께서는 감사하지 않은 자와 악한 자에게 친절하시니. 하나님도 밑에 문맥을 읽어보면 하나님도 감사하지 않은 자, 악한 자를 돕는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너희 아버지께서 긍휼을 베푸시는 같이 너희도, 너희 아버지께서도 긍휼을 베푸는데 이 긍휼이 뭐예요? 감사하지 않은 자와 악한 자에게 친절하는 게 긍휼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아이들이니까 우리도 그렇게 하자, 그런 얘기예요. 개역성경하고 같이 보니까 막 헷갈리네요. 그런 얘기 합니다. 자, 주라. 아, 여기 나왔네요. 자, 판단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아니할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laughs> 용서를 받을 것이요. 어떤 사람 보면 맨 남의 흉보고 남 판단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판단은 뭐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적그리스도를 판단하고 이단들을 판단하는 것이지 사람의 인격을 판단하지 마세요. 판단하지 말라고요. 자기 뭐예요? 속에 들보는 못 보면서 남의 눈에 티는 보는 그런 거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아니할 것이요 용서를 받을 것이라. 그런데 뭔 얘기예요? 판단하면 너희도 정죄받는다는 얘기예요. 판단한 그대로 너희도 정죄받을 거니까 판단하지 마세요. 형제 자매들 간에 흉보지 마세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후히 되어 누르고 함께 흔들고 넘치게 하여. 막 쌀을 주는데 그 말에다가 막 흔들어 갖고 막 누르고 넘치게 한다면 그렇게 쌀 파는 쌀 장사는 없겠죠. 근데 그렇게 주란 말이에요. 넘치게 하여 사람들이 너희 품에 안겨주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준단 말이에요. 너희가 잴 때 쓰는 그 척도로 너희가 다시 평가를 받으리라. 너희가 인색하게 했으면 상대방도 인색하게 할 것이고, 너희가 후히 되어서 누르고 흔들고 넘치게 하였다면 너희도 그렇게 받을 것이라. 그분께서 그들에게 한 비유를 말씀하시되 눈먼 자가 눈먼 자를 인도할 수 있게 둘 다 또랑에 빠지지 않겠느냐. 뭐예요? 말씀 모르는 자가 말씀 모르는 자를 데리고 지금 하는 것이 한국 교회예요. 눈먼 자. 하나님 말씀을 자기도 깨닫지도 못하면서 거듭나지도 못하면서 거듭난 자들 인도한다고 말이 안 되는 것이요. 둘 다 또랑에 빠지죠. 이런 얘기입니다. 제자가 자기 스승보다 높지 못하나 완전한 자보다 자기 스승과 같게 되리라. 완전해서 스승과 같게 되라. 이걸 영적으로 해석은 뭐예요? 우리도 우리 주님과 같게 돼요. 우리 주님과 같게 되니까 완전하길 바라기 바랍니다. 아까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하면서 너 스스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면서 어찌 형제에게 이르기를 형제여 네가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주겠노라 하시겠다. 너 유전자의 그런 자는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내어라. 그 뒤에 내 분명하게 보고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리라. 좋은 나무가 썩은 열매를 맺지 아니함. 이건 뭐예요? 심는 대로 거두는 거잖아요. 심는 대로 거두는 거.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가시떨기에서 포도를 거두지 못하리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선한 사람은 자기 마음에 선한 곳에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자기 마음에서 악한 보고에서 악한 것을 내나니 온갖 탐심에다가 온갖 저주하는 말에다가 온갖 흉보는 것, 시기하는 것, 그의 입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니라. 마음을 갖다가 나오는 대화하는 걸 보면 알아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만 할 건데 쭉 나머지 구절은 읽어보세요. 그래서 한 주간 사시는데 여러분들이 그 원동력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